Little Braining B 단계 Color match 게임 활동을 소개하겠습니다. Color match는 세 가지 기준의 색을 조합한 그림 카드를 찾아내는 활동입니다. 이 활동을 통해서 분류 능력과 조합 능력을 기를 수 있는데요. 게임을 하기 전에 먼저 게임 표지를 보시면, 어, 이렇게 가을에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풍경 그림이 있습니다. 밤나무와 단풍나무, 그리고 밤을 가지고 있는 다람쥐와 같이 가을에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풍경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누어 보세요. Color match에는 다람쥐가 밤을 안고 있는 그림 카드가 사십 장이 들어 있습니다. 카드를 보시면 꼬리와 밤과 발의 색깔이 서로 다른 걸 알 수 있는데요. 빨강, 파랑, 노랑, 초록이 세 가지로 지금 조합이 되어 있습니다. 이 게임은 밤, 꼬리, 발의 색깔이 모두 일치하는 카드를 두 장을 세 쌍을 먼저 찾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자, 이렇게, 어, 세 가지가 모두 일치하는 조합을 찾아야 합니다. 만약에 자, 이렇게 꼬리와 발은 같은데 밤의 색깔이 다릅니다. 이렇듯 한 가지라도 다르면, 어, 다르면 안 됩니다. 세 가지가 모두 일치해야 합니다. 게임을 하기 전에 사십 장의 카드를 골고루 잘 섞은 다음에 그림이 보이지 않도록 배열을 합니다. 게임을 할 때에는 전체 양을 모-, 전체 카드를 모두 사용해야 하므로 오 곱하기 팔 배열로 펼쳐놓으면 되겠습니다. 어, 다 펼쳐놓았다면, 어, 정해진 순서대로 게임 카드를 다섯 장씩 뒤집으면 되는데요. 이 순서를 정할 때에는 다람쥐가 먹이 먹는 모습을 가장 잘 표현한 게임자부터 하는 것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순서를 정해서 한 사람이 다섯 장씩 카드를 뒤집도록 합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 뒤집었으면 다음 사람이 또 카드를 뒤집도록 합니다. 그럼 모든 카드가 다 이제, 어, 그림이 보이게 되었는데요. 이제는 동시에, 어, 카드를 보고서 세 가지 기준이 이, 모두 일치하는 카드를 찾습니다. 다람쥐의 신발, 꼬리, 밤의 색이 모두 일치하는 카드를 찾아야 하는데요. 네, 동시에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쌍, 두 쌍, 그리고 세 쌍. 모두 먼저 찾은 사람은 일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찾은 사-, 게임자는 이라고 말하고요. 자기가 찾은 순서에 따라서 번호를 외치면 되겠습니다. 다 찾았다면 이, 어, 이제 일이라고 먼저 외친 게임자부터 카드의 그림을 살펴볼 텐데요. 밤과 꼬리와 발의 색이 일치합니다. 한 쌍, 또 밤과 꼬리와, 어, 발의 색이 일치하네요. 두 쌍, 또 밤과 꼬리와 발의 색깔이 일치합니다. 이렇게 해서 세 쌍을 모두 올, 올바르게 찾았는데요. 이렇게 세 쌍을 먼저, 어, 일치하는 카드를 찾은 게임자가 그 해당하는 라운드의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일이라고 외친 게임자가, 음, 일치하지 않는 카드의 쌍이 있는 경우에는 이라고 외친 게임자의 카드를 확인하여서 승부를 결정하고요. 이라고 외친 게임자도 카드가 일치하지 않을 경우가 있다면 그 다음 순서를 외친 게임자의 카드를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어, 게임이 이제 일 라운드가 끝났다면 카드는 모두 다시 섞어서 처음과 같이 배열을 하고요. 다음 라운드로 게임을 합니다. 어, 총 오 라운드로 진행하고요. 가장 많은 라운드를 승리한 게임자가 우승합니다.